사띠야, 시원하나? 안개가 찌니까 느낌이 또 다르지? 어, 누가 농사 짓는데 이렇게 농사 짓는 사람이 바뀌는가 봐. 안개 찌니까 시원하고 좋지? 그런데 낮에는 엄청 덥다, 이런 날씨가. 사띠야. 아유, 내가 가장 싫어하는 계란풀, 개망초가 많이 났네. 제거 안 해주나 이거. 반려견 그 소재로 해가지고 방송하시는 분들, 방송하는 분들 중에 아주 기막히게 연출을 해가지고 인기거리 하는 사람들 대단하죠. 그것도 대단한 실력이라. <laughs> 사람의 어떤 심리를 잘 이용해서 돈벌이를 하는 거니까 그것도 능력이가. 어? 연출을 한다는 게, 아니면 하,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얻어 걸린 건가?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얻어 걸린 거일 수도 있어. 지금 시대가 반려견, 반려동물하고 친하게 이렇게 재미나게 사는 걸 연출을 하면은 인기를 끌 수 있는 어떤 그런 시대가 지금인 것 같으니까. 그런데 이게 방송으로, 이게 영상으로 제작 안 하고 진짜 그냥, 진짜 그냥 반려견하고 재미나게 사는 사람들 많잖아요.
<laughs> 그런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을 이제 제삼자 입장에서 연출을 해보면, 아니, 영상을 찍어보면은 많이 다를 거야, 아마. 방송을 위해서 하는 그런 삶하고 생활하는 게. 그런 가식적인 모습이 안 나온다니까. 진짜로 반려견과 그냥 재미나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완전 방송처럼 하려고 가식적인 모습이 너무나도 선명하게 나오는데 사람들은 잘 몰라, 그걸. 그게 완전 연출이라는 거지. 말투 하나하나가 다 그거라. 연출을 하는 건데, 희한하게 그런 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나는 그, 그 뭐지, 알고리즘에 의해서 뜨, 뜨잖아요. 그거 탁 뜨는 순간 진짜 거부감이 많이 생기던데. 어디 그런 걸 좋아하지, 저런 사람들. 하, 이상하지. 사람들의 어떤 심리가 알다가도 모르겠다니까. 너무나 이게 부자연스럽고 완전 연출이라는 게 다 눈에 보이는데 인기를 많이 끌어가지고 뭐 월, 월, 월 천만씩 이래 버렸다는데 <laughs> 대단한 거야, 그것도. 능력이. 사람들이 어떻게 사람들이 심리를 정확하게 알았다는 거 아니야. 그렇게 하면은 인기를 끌 거라는 걸. 내 같은 사람만 있는 게 아닌 것 같아. 나는 딱 보는 순간 아이 토할 것 같은데. 역, 역겨워 가지고. 아, 가자. 당근을 많이 주워가지고 이제 다 씻고 있네. 가자. 요즘에는 방송이 좀 최대한 자연스러워야 되고, 유튜브, 특히 유튜브 방송은 날 것 그대로의 어떤 그런 자연스러운, 뭐 꾸미지 않은 그런 거, 연출되지 않은 그런 방송이 더 재미나고 이런데, 그거는 완전히 촬영한다 액션 큐 이래가지고 찍은 유튜브였어. 그, 그 반려견 하는 거. 그런데 그걸 갖다가 좋, 좋다고 사람들이 힐링이 된다고.
그래, 그렇게 될 거야 아마. 개를 한 번도 안 키워보고 뭐 이런 사람들은, 개 키우는 걸 이런 거 잘 모르는 사람들은 그런 걸 좋아하겠지 아무래도. 좀 배워야 되겠어, 그런 사람들한테. 유튜브를 하려면 <laughs> 그 연출력, 그 꾸밈, 꾸밈의 어떤 대가. 사티야, 오늘 분위기 묘하다. 그래도 해가 안 떠서 좋다. 구름이 쪄서 해가 안 뜨고 안 뜬 것도 좋고, 안개가 쪄가지고 해가 안 뜬 것도 좋고, 오전 산책은 막 항상 이랬으면 좋겠다. 해가 없어서. 가자. 에... 갑시다, 사티. 약간 촉촉해가지고 옷이 젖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아, 요래, 올해는 옥수수를 못 심어가지고 안타깝다. 심기는 심었는데 종자가 뭔가 이상해가지고 하나도 안 났어. 제법 많이 심었는데. 그래서 종자가 중요하다. 아, 파종할 때는 항상 종자가 중요하지. 콩도 그렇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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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 아무것도 안 했더만 여기 새로 뭐 깔았네. 예. 트랙터도 갖다 놨고 완전 풀밭이었는데. 사태 더럽다. 더러운 흙이다. 가자. 폐, 폐자재다. 폐자재. 공사하고 나온 그런 거 폐자재다. 폐자재. 안 좋은 거야. 수박 짓고 난 다음에 땅을 높이려고 막 했었더만 다시 쌀농사를 하려고 흙을 걷어냈는가 보네. 높이다가 무엇이 안 맞아, 안 맞았나 봐. 이게 지금 땅을 높이는 게 다 이거 신청해 가지고 허가를 받아야 되는가? 신고를 해야 되는가? 뭐 하여튼 조금 까다로워져 가지고 그게 무엇이 안 됐는가 봐. 하도 논에다가 그 폐기물 같은 걸 많이 넣고 땅을 높이니까 정부에서 법을 만들어 가지고 그걸 허가를, 지자체에 허가를 받아야 된다고. 지자체인지 뭐 어딘지 모르겠는데 농어촌 공사인가? 하여튼 <laughs> 하다가 중단됐는가 봐요, 보니까. 하여튼 그 한, 한 십 년 정도 이 농지에다가 어마어마한 흙들이 들어갔어. 그 오염된 흙들. 아무 때나 버리면 안 되는 그런 흙을 요 논 밑에다가 엄청나게 넣었다고. 여기 올린 거잖아요. 이게 쭉 올라와 있잖아요. 이쪽에도 그 시커먼 흙 그게 엄청나게 들어갔다고. 그 다 공, 환경오염이지. 다 그 지하수로, 지하수로 들어가기 때문에, 물이 들어가기 때문에 지하수를 이제 먹을 수가 없어. 이게 다 중금속에 오염된 흙인데. 그걸 갖다가 막 손에다, 시골에다가 다 버렸으니까 그것도 막지도 않고. 참. 그걸 십 년 거의 가까이, 내가 봤을 때 십 년 가까이 그렇게 했으니까 얼마나 많이 들어갔겠노, 그 흙이. 그거 다 흙을 버릴 때 정화해가지고 버려야 되는데 그냥 시를 버리고 그걸 갖다가 단속을 안 하고 그냥 놔둔다는 말이 안 돼.
같은 일들이 잊혀져가기를. 아름다운 같은 일들이 잊어가기를. 가자. 아버지라. 아, 자기 사는 생활하는데 이 앞에가 이렇게 이거 지금 이 먼지들 다 자기가 먹는 거잖아. 어, 생각만 해도. 아니, 나가자. 잊혀져가기를. 끝. 오늘 여기서 끝.